본인 팀의 장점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팀은 일단 밸런스가 너무 좋고 그리고 또 저희 팀 안에서도 풋살에 대해 정말 이해도가 높고 잘하는 선수가 많고 해가지고 제가 풋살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놓치는 부분에 대해서도 팀 안에서의 그런 주장이 잘 이끌어가는 것 같아서 네, 저희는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점.
본인 팀의 장점.
우선 저희 선수들의 케미라고 생각합니다.
케미.
네, 제가 가장 1순위로 생각해서 뽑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케미를 1순위로 생각해서 뽑은 선수들이어서 그때 연습하고 같이 작게 회식도 하고 그랬는데
오, 회식까지.
네, 되게 다들 소통도 잘 되고 그렇게 좀 친근한 분위기여가지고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3경기 진행을 맡은 캐스터 정지훈.
해설 신찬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3경기는 한상차림 대 레알막드리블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두 팀은 1패를 했기 때문에 아주 서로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렇죠. 한 팀당 3경기를 진행하기에 2패가 되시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데요. 저 같으면 2패하면 그냥 집에 갈 것 같은데.
아, 맞습니다. 네, 서로 집에 갈지 안 갈지 정해질 아주 중요한 매치업 3경기 지금 바로 보시죠.
보시죠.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조끼팀의 공으로 여기 시작되고 시작부터 패스미스가 나오는데요.
네, 라인아웃. 자, 코너킥.
강경호 선수,
자, 오더를 하고 있고요. 자, 역습입니다.
이원영, 이원영.
자, 제임스. 제임스. 아쉽네요.
정지훈 선수가 골키퍼를 지금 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 팀의 주장이다 보니까 골키퍼가 아주 중요한 포지션이다 보니까
서준 선수의 이동 트래핑, 오영 선수의 커트, 오, 전술이야.
서준 선수 아주 적극적인 압박 좋습니다. 자,
축구 진행이 굉장히 뛰어나 보이죠.
그렇죠. 자, 고재민 슛!
나이스 패스, 슛!
아,
역고무를 때려. 근데 시작부터 이제 슈팅을 계속 주고 받는 모습인데 좀 아름다워 보이네요.
맞습니다. 네, 서로 이제 탐색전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이상현 선수
자, 이상현. 자, 아주 좋은 커트 강경호.
깔끔했죠?
성원동 축구 찾고 있고요. 반대 제임스. 아, 받지 못합니다. 사실 이날은 굉장히 더웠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제 체력 안배가 되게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쵸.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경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경호 선수
발을 질질 끌면서, 지금 겁먹 부리다가 지금 뺏겼거든요, 지금.
위험하죠? 위험하죠?
자, 이원영 반대.
주고 가야죠. 나이스 패스.
골!
아, 이상현 선수 지금 아주 좋은 각도로 볼을 밀어 넣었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강경호 선수가 저는 굉장히 훌륭한 선수인 건 알고 있으나 저렇게 좀 수비 지역에서의 무리한 드리블은 한 골을 헌납할 수 있다는 점.
네. 아, 맞습니다. 아, 이상현 선수가 저런 걸 넣을 수 있는 선수가 아닌데 이런 경기가 이상현 선수 만든 것 같습니다, 지금.
운이 좋았죠, 조금.
맞습니다.
위험하죠, 강경호 선수. 그러면 안 되죠.
아, 역금을. 아, 사실 수비직에서 저렇게 뺏기는 건 사실 굉장히 위험하다 할 수 있죠.
네, 굉장히 위험하죠.
네. 처리를 하든가 상대를 맞춰서 라인아웃 시켜야 됩니다.
뛰어난 선수인 건 알고 있으나 좀 무리하면 안 됩니다.
네, 방금도 팬텀을 네, 쳐야죠.
서준 선수 나이스한 수비.
쳐야죠. 접어놓고 뒤에 봤습니다. 정지훈.
좋은 패스 나왔죠? 좋은 팬텀.
다시 정지훈.
슛!
아, 0점 조절을 잘 못했나요, 이 선수?
골키퍼에 있다가 갑자기 나오다 보니까 잠깐 좀 미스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안 좋은 킥. 하지만 골라인 아웃.
하지만 저런 중거리 슈팅도 이제 팀의 분위기를 전환시킬 수 있죠.
맞습니다.
무릎끼리 부딪히는 파울이 나왔는데요.
네, 이원영 선수가 지금 살짝 진행을 하기엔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보시면, 아, 이렇게 무릎끼리, 네, 맞습니다.
좋은 턴 동작이 나왔죠?
재기를 하기 위해서 근육을 푸는 모습.
네. 그래도 지금 털고 일어나서 경기를 다시 뛰려고 하는 이원영 선수한테 좀 멋있는 좀 투지가 보이네요.
아, 맞습니다. 네. 저런 투지가 이제 하나의 팀을 만든다 이거죠.
네. 저런 부상을 이제 겪고 우승을 한다면 굉장히 또 멋있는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아주 멋있는 스토리죠.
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상차림이 과연 우승을 하게 될지.
네. 경기 재개되고요.
자, 이상현.
정지훈 선수 강한 압박? 강한 압박? 상대 패스 플레이가 좋네요.
노룩 패스를 지금 방금 한 것 같은데요.
네. 첫 번째 경기에서도 노룩 패스로 한번 위험한 장면을 노출시킨 적이 있던 선수라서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자, 줏대 찾고 있고 정지훈. 자, 강경호.
나이스 패스. 강경호.
자, 다시 정지훈 논스톱 슛!
정지훈. 슛!
가! 자, 아주 강한 논스톱 슈팅이었죠.
강경호 선수의 패스도 좋았지만 이건 원터치로 때린다는 생각을 한 정지훈 선수의 센스가 굉장히 돋보였는데요.
아, 그게 접니다.
네. 골키퍼 입장에서는 순간적으로 공이 오니까 막기 힘들죠.
그게 나야 빠두빠. 자, 경기 재개됐고요. 강한 압박.
골 놓자마자 강한 압박이 통했습니다.
이 분위기 탄데요?
정지훈!
레알 막드리블.
정지훈!
아, 이거는 맞습니다.
이상현 선수의 나이스한 커트였죠, 이건. 뒤에서 굉장히 빠르게 커버를 들어갔죠.
아, 나이스한 커트라고도 볼 수 있는데 사실 첫 터치가 좀 아쉬웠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있어서 말을 못하죠. 좀 아쉽긴 했죠.
아, 맞습니다.
네.
아, 사이 패스각을 잘 봤는데, 네.
조금 강했죠?
아, 근데 이런 시도는 아주 좋은 분위기를 아주 끌어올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죠. 저 패스 한 방으로 이제 모든 수비수를 다 제껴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좋은 패스죠.
맞습니다. 자, 레알 막드리블의 킹인 서준 선수 볼을 끌고 가고 있고요.
그렇죠.
자, 제임스의 커트. 고재민의 슛!
굿!
한상차림. 아, 이게 천장 맞췄습니다.
네.
천장에 맞추게 되면 경기 진행을 어떻게 하게 되죠?
네, 천장을 맞게 되면 이제 상대편의 이제 골키퍼에서부터 다시 경기를 킥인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레알 막드리블의 킥인. 자, 이렇게 가라고 지시를 해주고 있는 강경호 선수의 모습.
시현 선수 굉장히 안정적이네요.
맞습니다.
강경호. 아, 위험하죠.
자,
강경호. 이상현? 이원영?
이원영. 다시 이상현 보고 있고요. 자, 슈팅.
네.
자, 사실 이렇게 아래에서 빌드업을 할 때 바로바로 주는 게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이제 압박이 거세기 때문에 바로바로 빌드업 할 때 패스 주는 걸,
네, 이원영?
네, 아쉽게 됐습니다.
네, 좀 무리했죠.
왼발이었죠?
네. 약발에 걸리면서 좀 아쉬운 슈팅이 나왔네요.
맞습니다. 아, 지금 전방적으로 지금 굉장히 압박이 거셉니다.
네.
자, 좋은 킥인.
압박이 너무 거셉니다.
아, 잘 봤는데 정지훈 슛!
정지훈?
아, 0점을 찾아야 되는데 이 선수.
좋은 터닝 동작이 나왔는데 아쉬운 슈팅이 나왔네요.
아, 너무 더워서 그랬나?
네, 날씨가 좀 덥긴 하죠.
아, 나 왜 그랬지? 아, 지금 네, 덥습니다. 확실히 덥습니다. 제가 봤을 때.
네, 확실히 덥죠.
예.
확실히 덥죠. 그래도 앞에서부터 압박하는 이원영 선수 굉장히 멋있어 보이네요.
맞습니다.
다르게 보이네요.
아, 저렇게 압박하니까 패스 미스도 이렇게 이끌어낼 수 있는 모습.
조키팀 고재민 굉장히 커트에 뛰어난.
자, 고재민.
다시 이원영.
성환도 선수 좋은 커트. 다시 제임스.
제임스 슛!
제임스 슛! 아, 제임스 선수 왼발인가요? 오른발인가요 혹시?
방금 왼발로 찬 것 같은데 주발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혹시 주발이 어느 발인가요? 주발이 없나요?
<laughs> 네.
이거는
좀 주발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양발을 다 잘 쓴다.
그죠. 아, 롤모델이 제가 알기로 손흥민 선수라고 했거든요.
뛰어난 선수다. 좋은 선수네요. 방금 정지훈 선수의 강한 압박이
그렇죠.
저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팀의 사기를 돋굴 수 있어요.
아, 마지막 터치가 정지훈 선수인 걸로 확인했습니다.
이상현?
자, 좋은 드리블.
아, 위험하죠.
자, 막히고 말았고요. 반대.
역습 가죠? 역습 가죠?
역습 가야죠.
정지훈?
역습 가야죠. 아, 이게 공을 차야 되는데 이상현 선수의 다리를 차고 말았습니다.
공을 딱 차기 직전에 이상현 선수가 공을 살짝 건드리는 바람에 살짝 흔들리고 말았죠.
맞습니다. 네.
이원영 선수의 킥인입니다. 올리죠?
좋은 킥, 헤딩 슛!
슛! 우와!
골! 와, 이걸 넣네요, 성환도 선수.
아니, 이원영 선수의 크로스도 좋았다고 할 수 있으나 저는 지금 성원동 선수의 헤딩이 저렇게 멀리서 오는 공을 돌려놓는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거든요, 사실.
아, 세레머니. 아, 와. 다시 한번 보시죠. 좋은 킥과 좋은 헤더.
이건?
와, 이거는 사실 인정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네, 이거는 상대팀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네, 아주 번개 같은 헤더슛.
호날두 같은 헤딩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돼서 스코어는 한상차림 2, 레알 막드리블 1이 됐습니다.
이원영? 조금 아쉽죠.
자, 이원영 아직 볼 있습니다.
다리 사이를 노렸으나 실패하고 말죠.
자, 좋은 커트.
굉장히 지금 과열됐어요, 경기가 살짝.
맞습니다. 이제 서로 이제 보는 눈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네. 여기서 지면 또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맞습니다.
이건요 팬텀. 아, 무리하죠. 이건영 선수.
자, 고재민.
안 밀리죠?
자, 좋은 턴. 볼을 지키고 있고요. 자, 제임스.
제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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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임스.
제임스 왼발인가 오른발 쳐놓고, 아, 1,000원까지는 좋았습니다만.
양발잡이죠? 제임스? 오! 아, 네. 터치가 좀 많이 길었네요.
맞습니다. 자, 다시 천장에 닿으면서 선호 선수 천장을 되게 좋아하네요.
네. 네, 상대볼로 진행됩니다. 네.
네.
좀 특이한 성향을 가지고.
아, 맞습니다.
네.
자, 다시.
볼이 빠져서 다시 상대 킥인으로 진행합니다. 정지훈 선수의 빌드업으로 경기 진행됩니다.
자, 다시 키퍼로.
네, 무리하지 않죠?
네, 사실 이 풋살 경기에서 키퍼를 상당히 자주 활용해야 된다, 빌드업 할 때.
그쵸.
자, 다시 역습 상황.
사람 수가 적기 때문에 성화동 선수의 파울이 나왔고요. 이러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뛰어드는 선수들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네요.
맞습니다.
저기 흰색 티 입은 계속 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심판이죠. 신찬민 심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 날씨에.
아, 그리 대단한지 잘 모르겠는데, 자, 아, 압박이 거셌죠?
저기, 많이 아쉽네요, 방금 정지훈 선수.
네, 맞습니다.
네.
아, 압박이 거셌다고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슨 플레이죠? 네, 알겠습니다.
네.
조대현 선수 되게 굉장히 숨은 보석 같은 선수죠.
맞습니다. 이번에 아주 발굴한 선수인데요.
대단한 선수입니다.
어떤 활약을 할지 한번 지켜보시죠.
아, 무리하면 안 되죠.
자, 고재민.
수비 지역에서. 고재민?
보여줘. 자, 정지훈 1대1.
정지훈.
자, 슛!
아,
아, 이거를 방금 어떻게 보시죠?
방금 고재민 선수가 조금 더 빠르게 패스를 했으면 정지훈 선수가 조금 더 편한 상황에서 슈팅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슈팅을 남겼지만 이 조대현 선수의 완벽한 각을 좁히는 모습이.
아, 맞습니다. 이게 사실 각 좁히기가 상당히 좋아. 자, 다시 정지훈.
정지훈 좋은 패스.
터치가 좀 길었고요.
정지훈? 정지훈? 뺏기지 않죠?
자, 맞고 최한남 슛!
정지훈? 상대 맞고 최하는?
다시. 자, 이원영 있습니다. 아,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 조대현 선수가 각을 아주 상당히 잘 좁혔다라고 볼 수 있죠.
네, 축구 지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라고 했어요. 별명이 노이어라고 불리던데 뛰어난 선수죠.
그런가요?
드리블?
아, 강경호의 단독 드리블. 자, 1대1인데요.
슛?
아, 이게 터치가 이렇게 길게 되면서 3경기 이렇게 마무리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어떻게 보시나요?
굉장히 양 팀의 공격이 치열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맞습니다. 아, 이게 사실 3경기가 상당히 중요한 경기였는데 이렇게 한상차림이 2대1로 승리를 가져가게 되면서 네, 어떻게 될지 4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